청담유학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국제학생들의 특별한 대학, 칼리지 입학 제도인 조건부입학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하였습니다. 영어권 대학 칼리지 진학은 학생들에게 꾸준히 인기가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유학생을 유치하기 위해 여러 국가들에서 취업, 유학 후 이민, 인턴십 등 실제 구직 경험에 중점을 두고 있어 선진국들의 시스템을 체험할 수 있다는 점도 큰 메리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좋은 시스템을 가지고 있음에도 해외에서 유학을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의 가장 큰 이유는 영어일 것입니다. 이러한 학생들을 위한 맞춤 프로그램인 조건부입학 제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캐나다, 영국, 호주, 뉴질랜드 등 영어권 국가의 대학, 컬리지의 본과 과정을 듣기 위해서는 토플, 아이엘츠와 같은 공인 영어 점수가 필수로 요구되지만 지원하고자 하는 교육기관에 대학 부설 어학원이 있거나 조건부입학이 사설 어학원과의 파트너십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학교에서 요구하는 이에이피 레벨을 이수하여 공인 영어 점수 없이 본과 진학이 가능한 조건부입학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건부입학의 축이 되는 이에이피 과정은 아카데믹 영어 과정으로 학문을 공부하기 위한 뼈대로 시험 준비처럼 수준 높은 영어를 국제학생들에게만 가르쳐주는 특별 프로그램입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전 세계에서 많은 학생들이 공인 영어 점수가 없어도 영어권 국가의 수준 높은 교육을 언어부터 학문까지 이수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특히 조건부입학 비율이 높은 이 년제 칼리지 기관에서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학교들이 영어 초보자부터 시작할 수 있는 이에스엘 과정도 함께 진행하여 진정한 공부에 뜻이 있는 학생들을 환영하고 있으며 우수한 적응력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조건부입학은 익숙하지 않은 영어권의 교육 시스템을 체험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한국의 주입식 교육에 익숙한 학생들이 영어권의 토론 방식 수업을 단기간에 적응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기초과정부터 토론에 적응하고 독립적인 학습 자세 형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조건부입학 제도를 진행 중인 학생들은 본과에 들어가기 전 레벨에서는 일부 교양 과목을 수강하여 미리 진학하고자 하는 대학의 학점을 얻을 수 있어 큰 자신감을 얻고 본과 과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영어 커리큘럼은 각국 정부에서도 정식으로 인정하고 다년간의 국제학생 성공 사례로 증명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의 의지와 노력에 따라 모든 과정을 패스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평균적으로 육에서 십이 개월 동안 학교의 본과로 진학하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조건부입학에 대한 개요를 알아보았습니다. 영어가 고민인 예비유학생분들은 청담유학원으로 연락주시면 케이스에 맞춘 전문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